뉴욕시 공립교 휴교일 가운데 하나인 브루클린 퀸즈 기념일을 대신해 설을 휴교일로 지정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2015 엘리스 아일랜드상 수상자에 한인 4명이 선정됐습니다. 지난달 발생한 맨하탄 가스 폭발 사건은 해당 건물주의 아들이 불법 가스관 연결을 지시했기 때문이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어제 오전 퀸즈에서 맨하탄으로 향하던 7번 전철이 이스트리버 지하터널 안에서 멈추면서 출근길 혼란이 벌어졌습니다. 뉴욕주 검찰청이 소득세 신고 마감일을 앞두고 국세청을 사칭한 사기를 조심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이 학생들의 출석 일수 문제로 설을 공립학교 휴교일로 지정하기 어렵다고 해명했는데요. 여기에 일부 지역 정치인들이 새로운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현재 휴교일 가운데 하나인 브루클린 퀸즈 기념일을 대신해 설을 휴교일로 지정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론킴 뉴욕주 하원 의원과 토비앤 스타비스키 뉴욕주 상원 의원은 브루클린 퀸즈 기념일 대신 설날을 공립학교 휴교일로 변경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을 뉴욕주 의회에 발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취임 후 설날을 공립학교 휴교일로 제정하겠다고 약속했지만 학생들의 출석 일수 문제 등을 이유로 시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지역 정치인들은 브루클린 퀸즈 기념일을 대신해 설날을 휴교일로 정하면 출석 일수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뉴욕시는 1829년 브루클린 신교도들의 주일학교 운동을 기념하기 위해서 매년 6월 첫째 목요일을 법정 공휴일로 지정했습니다. 론킴 의원 사무실 측은 아시안 학생들의 결석률이 높은 학군의 경우에는 이 브루클린 퀸즈 기념일을 대신해 설날을 공휴일로 지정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단 법안이 통과되려면 뉴욕시장의 승인이 필요하지만 시장이 상당한 압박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스 아일랜드상은 전미 소수민족 연대협의회가 이민사회와 주류사회 발전에 기여한 사람들에게 주는 상인데요. 지미 카터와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도 이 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올해 수상자에는 한인 4명도 선정됐습니다. 전미 소수민족협의회가 공개한 2015 엘리스 아일랜드상 수상 명단에 따르면 케빈 킴 뉴욕주 주류국 커미셔너와 김승희 뉴욕 초대교회 담임 목사, 김영길 베델 인더스트리 대표, 진교륜 전 백악관 차관보 등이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이들은 이민사회는 물론 주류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수상자에 올랐습니다. 케빈 킴 뉴욕주 주류국 커미셔너는 스탠퍼드 대학과 컬럼비아 대학의 로스쿨을 졸업하고 2009년에는 뉴욕시 제19지구 베이사이드 시의원 선거에 출마해 한인으로는 최초로 예비선거를 통과한 바 있습니다.
김승희 목사는 뉴욕 초대교회를 맡아오며 한인 이민자들의 생활 안정에 크게 기여한 점이 평가됐고, 김영길 대표는 뉴욕 일원 한인단체를 지원하고 나눔 활동을 전개한 점이 인정됐습니다. 한편 엘리스 아일랜드상의 역대 수상자들로는 지미 카터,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 등이 있으며 시상식은 5월 9일 맨하탄 엘리스 아일랜드 역사박물관에서 치러집니다.
지난달 발생한 맨하탄 이스트 빌리지 가스 폭발 사건의 원인이 불법으로 가스관을 끌어 사용했기 때문으로 밝혀졌습니다. 사건 당시 현장에 있던 한 배관공이 건물주의 아들이 불법 가스관 연결을 지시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뉴욕 포스트는 6일자 기사를 통해 폭발이 발생한 건물에서 배관 작업을 했던 신원 미상의 한 배관공이 불법으로 가스관을 연결했다는 사실을 자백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 인부는 당시의 배관 작업이 해당 건물주 아들의 지시로 이뤄졌다면서 선처를 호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자백을 통해 이 사건의 핵심 내용을 증언한 인부를 기소자 명단에서 제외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정확히 어떤 곳에 가스관을 끌었었는지, 또 어떤 시점에서 가스가 누출되는 실수가 발생했는지 등 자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는 건물주가 가스 공급이 허용되지 않은 2층에서 5층 아파트에 가스를 공급하기 위해서 옆 건물에서 가스를 끌어왔을 정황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당일 정상적인 가스 연결을 위해 콘 에디슨이 점검을 왔을 때만 잠시 가스관을 치워놨다가 이후에 다시 연결을 시도하던 중 문제가 생겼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퀸즈에서 맨하탄으로 향하던 7번 전철이 이스트리버 지하 터널 안에서 멈춰섰습니다. 특히 터널 안에 연기도 가득 차면서 승객들이 1시간 동안 공포에 떨었고 열차 운행도 2시간가량 중단됐습니다.
6일 오전 8시 40분께 퀸즈에서 맨하탄으로 향하던 7번 전철이 이스트리버 지하 터널 안에서 멈춰서면서 승객들이 1시간 동안 갇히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전철의 전력 공급 장치의 결함으로 터널 안이 연기로 가득 차면서 수백 명의 탑승객들은 구조대가 도착할 때까지 공포에 떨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에 따르면 전력 공급 장치인 슬라이딩 슈가 레일의 안전보드에 닿는 결함을 일으키면서 연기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관사는 문제를 발견하자마자 전동차 운행을 중지하고 뉴욕시 소방국에 신고했습니다. 당시 차 안에 타고 있던 승객 540여 명은 모두 앞칸으로 옮기고 1시간 후에 도착한 구조열차를 통해 그랜드 센트럴역으로 후송됐습니다. 구조 과정에서 최소 1명이 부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사고로 퀸즈보로 플라자역에서 맨하탄 타임스퀘어역까지의 열차 운행이 중단됐다가 오전 10시 40분이 지나서야 재개됐습니다.
미국 비이민 비자를 발급받은 한국 국민이 3년 연속으로 감소했습니다. 2008년 11월 비자 면제 협정 발효 이후 비자 발급보다는 무비자 방문을 선호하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국무부가 발표한 2013-14 회계연도 비이민비자 발급 현황에 따르면 지난 회계연도에 한국 국적자에게 발급된 비이민비자는 73,200건으로 집계됐습니다. 2012-13 회계연도에 8만 919건에 비해 9.5% 감소한 수치입니다. 과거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던 한국 국민에 대한 미국 비이민비자 발급은 지난 2008년 11월 비자 면제 협정 발효 이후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비자 면제 협정 때문에 관광과 상용 비자 신규 발급의 수요가 줄었을 뿐만 아니라 비자 유효기간이 만료된 후에도 재발급보다 무비자 입국을 선호하는 경우가 늘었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또 미국 내 한국 유학생의 꾸준한 감소세로 학생 비자가 감소하고 교환 방문 비자 발급이 줄어든 것도 한몫을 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편 지난 회계연도에 국적에 관계없이 서울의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발급한 비이민 비자는 72,339건으로 역시 직전 회계연도에 79,660건에서 9.2% 줄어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2차 대전 종전 70주년을 기념해서 미국과 일본 국민 1,000명씩을 대상으로 설문조사가 실시됐습니다. 조사에서는 일본의 군사 역할 확대에 일본인보다 미국인이 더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미국인의 74%는 아베 총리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는 미국과 일본 국민 각 1,000명씩을 상대로 2차 대전 종전 70년을 기념해 전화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미국인 조사 대상자의 47%는 일본 군대가 아태 지역에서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미국 정부의 예산 감축과 중동 등 다른 지역에서의 긴장 등을 고려할 때 일본이 지역 방위에서 미국과 부담을 나눠야 한다는 취지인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단 미국인 43%는 과거 일본군의 행태 등으로 봐서 역할을 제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일본인의 경우에는 68%가 자위대의 역할을 한정해야 한다고 응답했고 23%만 군비 확대 등에 찬성했습니다. 한편 미국이 1945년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한 것이 정당화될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미국인 56%가 그렇다고 대답했고 일본인의 79%는 정당화할 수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또 미국인 응답자의 73%는 조만간 미국을 방문하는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이름을 전혀 들어보지 못했다고 대답했습니다.
뉴욕주 검찰청이 소득세 신고 마감일을 앞두고 사기 피해를 조심하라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요즘 국세청 직원을 사칭한 사기가 계속되고 있다면서 국세청은 전화로 세금 납부를 요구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에릭 슈나이더맨 주 검찰총장은 매년 소득세 신고 시즌마다 국세청 직원을 사칭하고 납세자들에게 접근하는 사기가 계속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전화로 자신을 IRS 직원이라고 사칭한 뒤 미납 세금을 선불카드로 납부하지 않으면 체포나 소송을 당할 수 있다는 식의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IRS 등 정부기관에서는 전화를 통해 세금 납부를 요구하지 않는다며 사기 전화에 속아서 납세자 개인정보나 선불카드를 통한 송금을 하지 말 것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또 사기가 의심되는 사람이나 업체가 있다면 즉시 검찰청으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검찰청은 또 소득세 신고 시 라이선스를 받은 공인세무나 회계업체를 이용하고 드러나지 않은 수수료가 있는지 확인할 것, 또 세금 환급액에 따라 수수료를 적용하는 업체는 피하고 소득세 신고 시즌이 끝나는 4월 이후에도 운영하는지 확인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크레딧 점수가 나쁘거나 크레딧 점수가 없는 경우에는 카드를 새로 발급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앞으로는 공과금 납부 기록으로 카드를 발급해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는 이제까지 카드 발급이나 자동차 론 등 대출 결정에 적용해온 FICO 점수와 관계없이 가스 등 공과금 납부에 근거해 크레딧 카드를 발급하는 파일럿 프로그램을 조만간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공과금에 근거해 payment를 제때 했는지 프로파일을 만들고 FICO 점수가 나쁜 사람이 크레딧 카드를 신청했을 때 이 점수에 근거해서 발급 여부를 결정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어떤 은행들이 참여하는지는 아직 구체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최근 미국 주요 은행들은 고객들의 크레딧 카드 사용 한도를 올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카드사에 대한 규정이 강화되고 수익이 줄어들면서 크레딧 기록이 좋지 않은 사용자의 경우도 사용 한도를 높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한도 인상을 요청한 고객의 75%가 허가를 받고 FICO 점수가 680점 이하인 소위 서브프라임 고객들도 절반 가까이 사용 한도 인상이 허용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주 최대의 아시안 슈퍼마켓 체인인 H마트가 경품 추첨을 실시했습니다. 도요타 자동차를 비롯한 푸짐한 상품의 주인공이 결정됐습니다.
어제 H마트 매장에서 실시된 추첨은 공정성을 위해 매장에 방문한 고객이 직접 안대를 착용 후 많은 고객들이 보는 앞에서 눈을 가리고 진행됐으며 뉴욕 지역은 322명, 뉴저지 지역은 277명으로 총 599명이 경품에 당첨되는 행운을 얻었습니다.
예, 여러분 많은 고객분들의 성원하에 아마 몇만 장 중에 그래도 다행스럽게 한국분이 두 분이 차를 뽑혔습니다. 물론 골고루 많은 민족의 분들이 참여를 하셨는데 그나마 좀 기분은 좋네요.
2015년형 도요타 라브4가 주어지는 뉴욕 지역 대상의 행운은 밍실션 씨에게 돌아갔고 뉴저지 지역 대상은 전정윤 씨로 도요타 프리우스 승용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 외에도 도요타 캠리와 코로라 승용차 등 총 599명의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당첨 여부는 4월 10일부터 H마트 홈페이지에 공고되며 당첨자는 스마트카드와 신분증을 가지고 매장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잠시 후 KBN 뉴스가 계속됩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이번 LPGA 투어를 비롯해 골프계에서는 한인 여성 골퍼들의 활약이 대단합니다. 페창가 리조트의 전이 골프 코스에서는 LPGA 선수들이 일반인들과 함께 골프 라운딩을 즐기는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행사에는 22명의 선수들이 참여하고 한인 커뮤니티와의 스킨십 강화에 나섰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오늘 오전 페창가 리조트의 전익 골프 코스에 한국의 내로라 하는 여성 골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미주 한인 영문 잡지 코리암에서 프로암이란 이름으로 진행한 오늘 행사에는 22명의 프로 골퍼들과 일반 한인 골퍼들이 함께 라운딩을 즐겼습니다.
이게 코리아 이제 한국 LPGA나 PGA 선수들이 와가지고 같이 이제 골프도 치시고 이제 골프장도 어떤지 보고 하는데, 이게 보면 이제 한국 이제 커뮤니티를 위해 가지고 홍보도 될 겸 이제 한국 분들도 와서 골프 치시는 걸 좋아하시니까 한국 커뮤니티에 이제 홍보도 할 겸 이제 친목.
오늘 행사에는 LPGA 투어에서 활약한 최운정, 신지은, 앨리슨 리, 민디 김, 지은희 등 베테랑 선수부터 떠오르는 신예들이 참여해 저마다 실력을 뽐냈습니다.
아마추어 분들의 날이잖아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 더 즐겁게 라운딩 하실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쳐야 되겠죠? 제가 못 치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국 선수들 많이 초청해 주시고 또 저희도 이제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사시는 한국 분들과 이렇게 치게 돼서 정말 좋은 인연인 것 같아요.
I'm really excited. This is my second Pro-Am ever, actually. And for me, today is kind of a day to relax and have fun. I've been on the road for about 3 weeks now, playing in tournaments. So this is my week off. And for me, I'm just going to enjoy the day and have a good
프로 선수들의 멋진 스윙을 직접 본 골프 파트너들은 박수를 보냈고 선수들은 박찬호 전 야구 선수를 비롯한 골프 파트너들과 함께 골프를 즐기며 이들에게 골프에 대한 조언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페창가의 골프 코스 전의는 7,219야드의 파72의 18홀 챔피언십 골프 코스로 골프위크 매거진으로부터 캘리포니아 top 20 public 코스 가운데 하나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오늘 열린 행사에서는 최근 골프계의 한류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한국 여성 골프 선수들의 위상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TVK 뉴스 김지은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일명 핫 요가라고도 불리는 비크람 요가. 사우나처럼 더운 방에서 수련하면서 요가 효과를 높이는 방식인데요. 이 비크람 요가의 창시자가 여제자들을 상습적으로 성폭행했다는 폭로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널찍한 강당에서 수련생들이 요가를 배우고 있습니다. 자세 하나하나를 가다듬으며 정진하는 모습이 어느 요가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가를 시작하자마자 굵은 땀방울이 맺히기 시작하고 곧 온몸이 땀으로 범벅이 됩니다. 온도가 섭씨 38도에 달하는 사우나 같은 강당에서 20여 가지 동작을 익히는 비크람 요가, 일명 핫요가입니다. 이렇게 더운 방에서 요가를 해야 몸과 마음의 긴장과 독성이 더 잘 풀린다는 겁니다. 덧붙여 다른 효과도 특별히 강조됩니다.
Right leg over the left leg. This is called natural Viagra.
농담처럼 들리지만 설명은 진지합니다.
You can have marathon sex, 72 hours non-stop.
이 강사가 바로 비크람 요가를 창시한 비크람 초우두리입니다. 인도 태생인 그는 요가 천재로 불리며 13살에 인도 요가 챔피언에 올랐고 이후 비크람 요가를 창시해 미국 등 전 세계에 보급하며 요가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반면에 열풍 못지않은 논란도 몰고 다녔습니다. 우선 비크람 요가를 종교와 혼동하고 마치 자신이 교주인 것처럼 행동한다는 겁니다.
People sometimes become famous and well-known. There is a group of people get jealous. People talk bad about Jesus also.
또 엄청난 재산을 모아 베버리 힐스의 대저택을 구입하고 고급 자동차 수십 대를 수집하는 등 요가를 상업적으로 변질시켰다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You've built an empire.
I build an empire. Yep. Why not? Half a billion people has been benefited directly, indirectly from Bikram Yoga around the globe.
이처럼 당당하던 그가 최근 충격적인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여성 제자 6명으로부터 성폭력 혐의로 고소를 당한 겁니다. 처음 소송을 낸 여성은 요가 지도자 교육을 받던 중 성추행을 당했다는 사라 씨.
비크람이 자신을 개인 사무실로 부른 뒤 성관계를 요구했다는 겁니다.
He crawled on top of me. He put his hand on my inside of my thigh, and the other hand he wrapped around me.
또 다른 제자인 제인 씨는 세 번이나 성폭행을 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처음엔 호텔방에서, 나중엔 집까지 찾아와 몹쓸 짓을 했다는 겁니다.
He pushed me down with force. And I said, no. And he hit me.
하지만 당시엔 유명 인사와 친분을 과시하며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던 요가 대부를 경찰에 신고할 엄두는 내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Who would believe me? No one would. Everybody was so hypnotized by him.
And this is,
이런 의혹에 침묵하던 비크람이 이번 주 한 방송을 통해 처음으로 공개 반박에 나섰습니다.
I want this show or you tell the truth to the world that I never assaulted them.
또 자신은 여성들에게 사랑받는 존재라며 폭력을 써서 관계를 맺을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Women likes me. Women loves me. So if I really wanted to involve with the women, I don't have to <laughs> assault the women.
인터뷰 도중엔 눈물까지 보이며 자신의 결백을 거듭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My children, my wife.
양측의 주장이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미국은 물론 전 세계가 주목하는 요가 대부의 성추문 재판은 오는 8월에 열릴 예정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뉴욕시의 아시안 커뮤니티 비영리 단체들이 시민 참여 활동을 강화하기 위해 아시안 단체 연맹을 출범합니다. 민권센터와 뉴욕 한인봉사센터 등 한인단체를 포함한 뉴욕시 일원 15개의 아시안 단체들은 오늘 오전 기자회견을 열고 아시안 단체 연맹의 결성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아시안 단체 연맹은 아시안 아메리칸의 정치력 신장을 위해서 앞으로 공동활동을 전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시의 무상 프리킨더가든 신청자가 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뉴욕시 시장실은 지난달 16일 등록 신청 접수가 시작된 지 3주 만에 5만 1,600명 이상이 등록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마감일인 24일까지는 빌 드블라지오 시장의 목표치인 7만 명을 무난히 채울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2011년 이후 출생자 자녀를 둔 학부모들은 교육국 웹사이트에서 집 근처 프로그램 제공기관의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는 7월 출범하는 제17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뉴욕협의회와 필라델피아 협의회의 자문위원 후보자 신청 마감이 오는 9일까지로 연장됐습니다. 이번 연장은 전체 자문위원 가운데 일정 비율 이상 참여시켜야 하는 여성 지원자 30%와 40세 미만의 청장년층 10%에 대한 지원이 저조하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식은 뉴욕 총영사관과 민주평통 웹사이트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팍 상공회의소가 제14대 신임 회장을 선출합니다. 상공회의소는 제13대 한지수 회장의 2년 임기가 조만간 끝난다며 펠팍 상권의 활성화를 위해 힘써줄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후보자 등록은 오는 20일까지 상공회의소 사무국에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선거일은 다음 달 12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수요일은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다 그치다를 반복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45도, 섭씨 7도, 밤 최저 기온은 38도, 섭씨 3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도 구름이 많은 가운데 가끔씩 비가 내리겠습니다. 금요일도 대체로 흐리겠고 때에 따라 천둥 번개와 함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